안녕하세요. 깊이 있는 지식과 영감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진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룬 영원한 속죄와 그로 인해 변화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평안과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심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이 메시지를 듣기 전에 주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이 채널을 구독하고 주변에 공유해 주신다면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귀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자신의 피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피로, 이 짧은 구절에 담긴 의미는 실로 엄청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셔야만 했을까요? 왜 피를 흘리셔야만 했을까요? 그 본질적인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본래 하나님은 죽으실 수 없는 영적인 존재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인간이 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혈관에 피가 흐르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나신 유일한 목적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위한 완벽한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여기서 세상 끝이란 율법 시대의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시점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림으로써 죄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분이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는 능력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은 그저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셨지만 동시에 우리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나아가셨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만약 우리가 국회에 우리를 대변할 대표를 뽑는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우리와 같은 인간이어야 합니다. 원숭이나 다른 생명체가 우리를 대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대표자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존재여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대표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죄를 지은 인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대표하는 자격을 얻으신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피를 가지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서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은 이 놀라운 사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매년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백성의 죄를 속죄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닌 흠없는 자신의 피로 단 한 번의 희생을 통해 영원한 구속, 즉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가 그를 만났을 때 예수님은 나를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수확한 곡식의 첫 열매, 즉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는 그림자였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정확히 죽으시고 사흘 뒤 초실절, 즉 첫 열매를 드리는 날에 부활하시도록 모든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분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그분과 같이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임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육체를 가지고 부활하신 첫 번째 분이셨습니다. 마리아에게 자신을 만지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은 몇 시간 후 다른 여인들이 무덤으로 찾아왔을 때는 그들이 자신의 발을 만지고 경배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 짧은 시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는 믿습니다. 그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셔서 자신의 피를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뿌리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부활하신 그분을 가장 먼저 영접해야 할 분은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첫 열매이셨으니까요. 이 의식이 끝난 후에야 제자들도 그분을 만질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만져 보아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의 보좌에 닿는 순간 인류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죄는 하나님을 놀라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당신이 죄를 짓기도 전에 이미 해결책, 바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역시 시간을 초월합니다. 그분의 죽음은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이 세상 마지막 날까지 살아갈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죄가 단번에 용서받았음을 믿으십시오.
아멘.
어떤 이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고해성사를 하거나 하나하나 죄를 고백해야만 용서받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성소에 들어가셨을 때 그 용서의 효력은 얼마나 지속될까요? 성경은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선포합니다. 영원하다는 것은 일시적이라는 말의 반대입니다. 결코 멈추지 않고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당신이 짓는 하나의 죄가 하나님의 구속을 멈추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아멘.
물론 죄에는 여전히 이 땅에서의 결과가 따릅니다. 때로는 감옥에 가기도 하고 관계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죄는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용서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진리를 들을 때 그럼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인가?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이 놀라운 소식이 정말 당신으로 하여금 더 죄를 짓고 싶게 만듭니까? 어떤 남편이 출장을 떠납니다. 한 아내는 남편의 멱살을 잡고 말합니다. 다른 여자 쳐다보지도 마. 일 끝나면 바로 돌아와. 안 그러면 다른 아내는 남편을 따뜻하게 안아주며 속삭입니다. 당신은 내가 만나본 가장 멋지고 사랑스러운 사람이에요. 나는 당신을 무한히 신뢰해요. 어떤 남편이 아내에게 더 충실하고 싶을까요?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을 배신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만약 누군가 아내가 날 이렇게 사랑해주니 마음껏 바람을 피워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병든 사람입니다. 병든 사람은 좋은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율법에 하지 말라는 명령은 오히려 죄의 힘을 더욱 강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은혜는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인간으로서 아버지께 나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하시는가에 따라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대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당신 안에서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무한한 기쁨과 만족을 느끼시는 그 영광스러운 사람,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바로 그분 안에서 당신을 보십니다. 히브리서 한 장은 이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앉으셨다는 것은 그분의 일이 완성되었다는 뜻입니다. 만약 당신의 죄가 아직 정결하게 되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앉으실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죄의 충동들로 인해 고통받습니다. 목사님, 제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면 왜 저는 아직도 분노하고 정욕에 휩싸이고 부정적인 생각에 시달리는 걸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과 경험의 차이를 이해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로마서 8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시니 율법은 우리에게 하라, 하지 말라고 명령할 수는 있었지만 우리를 변화시킬 힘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행동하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아들 예수를 죄 많은 우리 육신과 같은 모습으로 보내셔서 그분의 육체 안에서 죄 자체를 심판하셨습니다. 당신이 저지른 죄들뿐만 아니라 당신 안에서 죄를 짓게 만드는 그 죄의 본성 자체를 십자가에서 끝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정죄하신 것은 그분의 관점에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의 경험 속에서는 이 죄의 충동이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실제 안에서, 즉 믿음의 관점에서 그것은 이미 십자가에서 처형되고 소멸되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믿음으로 걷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경험과 감각으로 걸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 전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제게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적이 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거대하고 흉측한 괴물과 마주섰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두려워 말라. 그것은 실제가 아니다. 그저 신기루일 뿐이다. 저는 꿈속에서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이건 진짜입니다. 너무나도 현실적입니다. 음성은 다시 들렸습니다. 그것을 향해 걸어가라. 저는 주저했지만 순종하여 그 괴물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제가 그것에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그토록 거대하고 현실적으로 보였던 괴물이 펑 소리를 내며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만이 남았습니다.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보였던 거짓말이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믿음을 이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지. 너는 방금 그것을 배웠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진정한 실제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죄의 충동이 고개를 들 때 그것은 마치 꿈속의 괴물과 같습니다. 경험적으로는 너무나 생생하고 강력하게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너는 실제가 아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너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다. 나는 더 이상 너에게 속한 자가 아니다. 나는 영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것이 바로 영 안에서 행하는 삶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육신 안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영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행위나 기분에 따라 바뀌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영원히 확정된 당신의 새로운 신분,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이 진리를 굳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실패하고 넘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즉시 일어나십시오. 당신의 죄는 이미 용서받았음을 기억하고 당신의 진짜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되새기십시오. 그리고 다시 믿음으로 걸어가십시오. 모두 손을 드시고 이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모든 질병과 감염으로부터, 모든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어둠의 모든 권세로부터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당신이 가는 모든 곳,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은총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이 있어야 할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좋은 장소에 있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그의 놀라운 살롬, 하늘의 평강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평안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